간첩, 대한민국 안보를 위협하는 이 디지털 간첩의 실체, 조정훈의 프레지덴셜 뷰에서 지금 소개합니다. 오늘날 등장하고 있는 삼 세대 간첩은 첨단 기술과 국가 안보 시스템을 겨냥하며 사회 혼란을 유발하는 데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사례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최근 국회에서는요, 어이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간첩죄의 적용 범위를 적국이라는 한정된 범위에서 외국 또는 이에 준하는 단체로 확대하는 형법 개정안이 민주당의 반대로 부결되었습니다. 인권 침해 소지를 우려해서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산업 스파이가 그리고 안보 스파이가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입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성전자 임원 출신인 최모 씨가 대한민국 반도체 공장 기술을 중국에 유출하려다가 국정원과 검찰에 체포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공했다면 최소 삼천억 원의 이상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었던 심각한 상황이었죠. 민주당 정말 몰랐습니까? 여전히 대한민국의 보안 시스템에는 취약한 부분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국정원에서 실시한 선거관리위원회 시스템에 대한 보안점검 결과는 심각한 수준인 거 다 아시죠? 선관위 전산망에 침투한 가상 해커는 선거인 명부, 사전투표에 사용되는 도장과 용지, 심지어 개표 결과까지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일이삼사라는 정말 뻔한 비밀번호를 사용했다는 지적은 이제는 애교일 정도입니다. 이제 국가 안보를 위해 물리적 국경이 아니라 사이버 국경을 제대로 지키는 것이 우리 시대의 새로운 과제가 되었습니다. 간첩법을 개정하고 선관위 시스템에 대한 보안 강화 조치는 매우 시급합니다. 산업 스파이, 안보 스파이가 존재한다는 걸 인정하시면 우리 간첩법은 더욱 강조되어야 되고 강화되어야 될 것입니다. 부정선거가 있었다 없었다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노출된 시스템적 문제점은 반드시 개선해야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선거에 대한 신뢰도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술 패권 시대에서 키보드 하나는 총알보다 더 위험한 무기입니다. 총성 없는 전쟁, 사이버 테러와 사이버 간첩, 그리고 사이버 침투에 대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생존 전략의 중요한 축이 되었습니다. 사이버 보안, 우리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합니다.